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들 사이의 관계를 나타냈고요. 두 개체군 사이의 상호작용 또는 개체군 내 상호작용의 예를 표로 나타냈어요. 기역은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 군집에 영향을 주는 작용, 니은은 반작용이 되겠죠. 리을은 개체군 내 개체 간의 상호작용이 되는 거고요. 디귿은 군집 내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개체군 사이의 상호작용. 가, 분서 공생 기생은 두 개체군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이 돼야 되니까 디귿이 되는 거고요. 텃새 순위제는 개체군 내 상호작용, 리을. 기역, 청색광이 주로 도달하는 깊은 바다에 홍조류가 많이 서식하는 것은 기역에 해당한다. 예, 비생물적 환경 요인이 생물에 영향을 미친 요인이기 때문에 기역 옳은 문장이고요. 니은 세균과 버섯에 의해 토양 속 무기물이 증가하는 것은 니은에 해당한다. 비생물적 요인이 무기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옳은 문장. 디귿, 가는 리을, 나는 디귿에 해당한다. 가가 디귿, 나가 리을에 해당하겠죠. 정답은 기역과 니은. 습에 서식하는 생물의 생태에 대한 설명. 뿌리혹 박테리아는 대기 중 질소를 암모늄 이온으로 전환한다. 뿌리혹 박테리아는 생물이 대기 중의 질소, 즉 비생물적 요인에 영향을 주는 반작용의 예가 되는 거죠. 지렁이는 흙 속의 구멍을 뚫어 토양을, 어, 토양의 통기성을 높여준다. 역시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주는 반작용. 지의류는, 어, 지의류에 의해 암석의 풍화가 촉진되어 토양이 형성된다. 지의류 생물적 요인, 그리고 암석은 비생물적 요인, 역시 반작용에 대한 예. 이와 같은 생태계 구성 요소 사이의 관계에 대한 사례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기역, 호수에서 남세균이 과다 증식하면 종 다양성이 감소한다. 이거는 생물 사이의 상호작용이 되는 거고요. 니은, 일조 시간이 짧은 가을에 코스모스 꽃이 핀다. 이거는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에 영향을 미치는 작용. 그리고 숲에 나무가 많아지자 하천의 수량 변화가 감소하였다. 예, 이거는 생물이 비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주는 반작용에 예에 해당하겠죠. 정답은 디귿. 식물 개체군 A와 B의 시간에 따른 개체 수 변화를 나타냈고요. A는 지역 기역, B는 지역 니은에 서식하며 지역 기역의 면적이 니은의 두 배이다. 보기 기역. 개체군의 환경 수용력은, 환경 수용력은 이 주어진 환경 조건에 서식할 수 있는 개체군의 최대 크기를 나타내고요. A의 경우는 환경 수용력 값이 이백을 넘게 되고요. 그리고 B의 환경 수용력 값은 어, 백에서 이백 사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개체군의 환경 수용력은 A가 B보다 크다라고 표현을 하셔야 되겠네요. 구간 일에서 B는 환경저항을 받는다. 어, 생태계에서는 언제나 어느 시기든 항상 환경저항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간 일에서도 B는 환경저항을 받는다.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티 원에서의 A의 개체군의 밀도, 티 투에서의 B군의 B의 개체군의 밀도. 밀도는 서식 면적분의 개체수가 되는 거잖아요. 개체수는 A가 B보다 두 배가 더 많지만 A가 서식하는 기역 면적이 B가 서식하는 니은 면적보다 두 배가 크기 때문에 면적분의 개체수, 즉 밀도값은 둘 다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디귿도 옳은 문장, 정답은 니은과 디귿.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까지의 자원의 유입과 유출의 일정한 내 지역에 서식하는 갈색 송어 개체군의 밀도와 평균 질량의 관계를 나타냈고요. 그리고 생체량은 어떤 시점에 일정한 공간에 있는 생물체의 양이다라고 표현했네요. 생체량은 어떤 일정한 군집 내에서의 생물체의 모든 유기물의 총량이 되는 거고요. 이 생체량은 개체군의 밀도에 개체군의 평균 질량을 곱해줘서 나타낼 수 있고요. 보기 기역. 경쟁은 천구백팔십구 년보다 천구백팔십칠 년이 더 심했다. 어, 천구백팔십칠 년이 밀도가 팔십구 년보다 높죠. 밀도가 크다라는 거는 같은 면적 내에서, 어, 생활하는 개체수가 그다, 그만큼 많다라는 거고, 그러면 그만큼 경쟁이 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팔십구 년보다 팔십칠 년이 더 심했다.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니은. 개체군의 밀도가 감소하면 개체들의 평균 질량은 감소한다. 밀도와 평균 질량이 서로가 반비례 관계에 놓여 있죠. 그럼 개체군의 밀도가 감소하면 개체군의 평균 질량은 어떻게 되나요? 증가하죠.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은 문장. 디귿. 어, 세무지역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과 천구백팔십칠 년의 갈색 송어의 개체군의 생체량은 동일하다. 그러면 팔십구 년, 천구백팔십구 년 세모 지역에서의 생체량은 밀도가 영 점 사, 그리고 평균 질량이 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 점 이가 나오는 거고, 천구백팔십칠 년은 밀도가 영 점 팔, 그리고 평균 질량이 사. 그래서 생체량은 삼 점 이로써 동일하다. 정답은 기역과 디귿. 가는 어떤 하천에서 은어가 서식하는 모습을, 나는 어떤 하천에서 은어와 피라미가 함께 서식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가의 그림을 보시면 자갈을 중심으로 은어들이 세력권을 형성을 했죠. 이걸 우리가 텃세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텃세 같은 경우는 개체를 분산시켜 가지고 개체군의 밀도를 조절하고, 그리고 또 먹이나 서식 공간을 어, 확보에 의한 불필요한 경쟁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작용이 되는 거고요. 나는 은어의 서식구역과 피라미들의 서식구역이 구분이 돼 있죠. 이거 우리는 분서라고 표현하는 거고, 분서 역시 마찬가지로 어, 서로 다른 종 사이의 먹이나 서식 공간에 대한 경쟁을 피하기 위한 작용이에요. 생태적 지위가 비슷하다 보니까 서로가 경쟁을 피하기 위해서 어, 나타나는 어, 군집 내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 되는 거고요. 기역, 가는 순위제가 아니라 텃세, 나는 분서. 그래서 가의 순위제가 옳지 않은 문장이 되는 거고, 가와 나는 모두 예, 그렇죠. 경쟁을 피하기 위한 작용. 디귿, 은어와 피라미는 생태적 지위가 예, 비슷하다. 정답은 니은과 디귿. 서로 다른 지역에 동일한 크기의 방형구 A, B를 설치하고 조사한 식물종의 분포를 나타냈고요. 단 방형구에서 나타난 각 도형은 식물 개체 일을 의미하고 제시된, 제시된 종 외에 종과 각 종의 피도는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상대 밀도, 상대 빈도를 이제 계산한 방법은 전체의 밀도분의 어떤 특정한 종의 밀도 혹은 전체 빈도분의 어떤 특정한 종의 어, 빈도를 통해 가지고도 계산할 수 있지만, 이렇게 각각의 개체 수와 이 출현한 이 방형구 수를 조사하게 되면 우리는 상대 밀도와 상대 빈도를 전체 개체 수분의 특정한 종의 개체 수 혹은 전체 출현한 방형구 수분의 특정한 종의 출현한 방형구 수의 비로서 상대 밀도와 상대 빈도 값을 계산할 수가 있어요. A 지역에서, A 지역에서 우리가 참나무, 개망초, 패랭이꽃의 상대 밀도와 상대 빈도를 전체분의 어떤 특정한 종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참나물부터 본다면 참나물 전체 개체수가 오, 칠, 십삼이니까 이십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십오 곱하기 오 곱하기 백, 이게 참나물의 상대 밀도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개망초는 전체 개체수 이십오분의, 아, 오가 아니라 칠이군요. 칠 곱하기 백, 그리고 패랭이꽃은 전체 개체수 이십오분의 십삼 곱하기 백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그러면 상대 이제 빈도는 전체 출현한 방형구 수, 그럼 십칠분의 오 곱하기 백, 그리고 개망초는 십칠분의 오 곱하기, 아, 칠이군요. 칠 곱하기 백, 그리고요, 패랭이꽃은 십칠분의 오 곱하기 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B 지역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각각의 상대 밀도를 이제 계산하면 전체 개체수가 삼십, 그럼 삼십분의 십 곱하기 백, 개망초도 삼십분의 십 곱하기 백, 패랭이꽃도 삼십분의 십 곱하기 백으로 나타낼 수 있고, 상대 이제 빈도는 전체 빈도수가 이십칠이 되는 거죠. 이십칠분의 십 곱하기 백, 이십칠분의 십 곱하기 백, 그리고 이십칠분의 칠 곱하기 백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보기 참나물의 상대 밀도는 A가 B보다 높다. 예, A가 B보다 높죠. A는 이십오분의 오, 그리고 B는 삼십분의 십. 그래서 기역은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니은 A에서 패랭이꽃의 상대 밀도는 상대 빈도보다 크다. 그러면 패랭이꽃의 상대 밀도는 이십오분의 십삼 곱하기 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상대 빈도는 십칠분의 오 곱하기 백. 그럼 패랭이꽃의 상대 밀도는 한 오십 퍼센트가 조금 더 넘는 거죠. 그래서 니은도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디귿 A에서 우점종은 패랭이꽃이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상대 뭐 피도는 뭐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패랭이꽃이 이십오분의 십삼, 십칠분의 오, 그리고 참나물 개망초 이십오분의, 그러면 얘랑 비교하면 되겠네요. 둘, 그럼 이십오분의 칠, 십칠분의 칠. 아, 상대 밀도 값이 패랭이꽃이 개망초보다 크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일일이 다 계산하지 않아도 우점종은 패랭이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가는 어떤 지역의 식물 군집에서 산불이 난 후에 천이 과정, 이 차 이제 천이 과정이 되는 거고요. 나는 이 과정 중 일정 기간 동안 조사한 어떤 식물 군집의 물질 생산량과 소비량을 나타낸 것이다. A, B, C는 각각 A는 이 차 천이니까 초원, B는 양수림, C는 음수림이 되겠죠. 나에서 총 생산량에서 호흡량을 뺀 값을 순생산량이라고 하고요. 순생산량은 기역인 생장량의 고사, 낙엽, 피식량을 합한 값이 되는 거죠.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일 번 가는 이 차 천이를 나타냈다. 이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A는 초원. 삼. 지표면에 도달하는 빛의 양은 C보다 B에서가 더 많다. 예, 옳은 내용이죠. B는 양수림, C는 음수림이잖아요. 천이가 진행되면 숲이 무성해지고 지표면에 도달하는 빛의 양이 감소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표면에 도달하는 빛의 양은 음수림에서보다 양수림이 더 많다. 사 번 C에서 우점종의 잎 평균 두께는 하층보다 상층부에서 더 두껍다. 상층부는 빛의 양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 양엽이 발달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층부는 빛이 적게 도달하기, 도달하기 때문에 음엽이 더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엽은 잎이 두껍고 음엽은 잎이 얇게 이제 발달된 거죠. 그래서 C에서 우점종이 음수이기 때문에 잎의 평균 두께는 하층보다 상층부에서 더 두껍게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사 번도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기역은 순생산량이 아니라 생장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문장은 오 번. 어떤 지역에서 진행되는 식물 군집의 천이 과정을 나타냈고요. 순서는 억새, 참사리, 소나무, 참나무. 티 원. 티 원일 때 양수 묘목의 피도는 음수 묘목의 피도보다 크다. 묘목은요, 어린 나무를 묘목이라고 해요. 티 원일 때 우점종은 소나무, 양수가 돼요. 하지만 묘목의 피도를 물어볼 때는 빛이 도달하는 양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텐데요. 티 원일 때는 양수인 소나무가 지표면에 도달하는 빛을 가리기 때문에 지표면에는 강한 빛에 적응한 양수 묘목이 자라나기가 어려워요. 대신 약한 빛에 적응한 음수 묘목이 더 잘 자라겠죠. 그래서 티 원일 때는 음수 묘목의 피도가 양수 묘목의 피도보다 크다라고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억 옳지 않은 문장이 되는 거고, 니은 티투일 때 극상을 이루어 더 이상 천이가 진행되지 않는다. 예, 극상이라는 거는요, 더 이상 천이가 진행되지 않은 그런 상태를 우리가 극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니은 옳은 문장. 이 지역의 천이 과정은 산불 이후 일어난 과정과 유사하다. 산불이 일어난 이후의 천이 과정은 충분한 양의 유기물들이 토양에 놓여있기 때문에 초원부터 시작하는 이 차 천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옳은 문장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가는 종 A의 생장 곡선을 난 어떤 생태계에서 종 B와 C의 시간에 따른 개체수의 변화를 나타냈고요. B와 C 사이의 상호작용은 포식과 피식이다. 포식자와 피식자를 찾는 어, 가장 주요 단서는요, 개체수예요. B는 개체수가 가장 많을 때가 단위를 보면 천 마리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팔십 천 마리니까 팔만 마리. 그리고 C의 경우는 개체수가 가장 많을 때가 육천 마리. B가 C에 비해서 개체수가 많죠. 그래서 B가 피식자가 되는 거고요. C가 포식자가 되겠네요. 기억. A가 받는 환경저항은 티 원일 때보다 티 투일 때가 크다. 환경저항은 개체군의 성장, 생장을 억제하는 요인이잖아요. 그래서 뭐 서식 공간의 부족이나 먹이 부족, 노폐물의 증가, 질병 등. 음, 그래서, 어, 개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런 환경저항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티 원일 때보다 티 투일 때가 크다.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B는 C의 포식자다. 아니죠. B는 C의 피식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은 문장. 흰둥가리와 말미잘의 관계는 상리공생이고요. B와 C의 관계에 해당하지 않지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 그림은 생물 간의 상호작용 네 가지를 분류한 과정을 나타내는데요. 리더제와 순위제는 개체군 내 개체 간의 상호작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상리공생과 기생은 군집 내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인가? 그러면 상리공생과 기생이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두 집단은 모두 이익을 얻는가? 그러면 네, 상리공생. 그리고 아니오는 기생. 그러면 아니오로 가는 거는 리더제와 순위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 기역에 따라서 C와 D가 리더제와 순위제가 구분되겠네요. 기역 A는 상리공생이다. 예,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니은 경쟁 배타의 원리가 C에 적용된다. 경쟁 배타 원리는 군집 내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리더제와 순위제처럼 같은 종 내에서의 적용되는 원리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요. 힘이 강하, 힘의 강약에 따라 서열이 정해지는 가라고 했을 때 순위제가 힘의 강약에 따라서 서열이 정해지죠. 그래서 어, C의 순위제가 그리고 D의 리더제가 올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힘의 강약에 따라 서열이 정해지는 가는 기역에 해당한다. 우리 문장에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가는 종 A와 B를 혼합 배양했을 때 시간에 따른 개체수의 변화를 나타냈고요. 나는 군집 내 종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을, 가에서 종 A와 B 사이의 상호작용은 나의 기역, 니은, 디귿 중 하나이고, 가에서 K는 A와 B를 각각 단독 배양했을 때의 최대 개체수다라고 했어요. 혼합 배양했을 때 A와 B의 개체수는 단독 배양했을 때보다 개체수가 더 증가했죠. 그러면 A와 B는 서로가 이익을 주고받는 관계인 상리 공생이라는 거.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상리 공생이 될 수 있는 위치는 기역이 되는 거죠. 이제 보기 가에서 총 A와 B 사이의 상호작용은 기역, 상리 공생에 해당한다. 우리 문장 니은 생태계 지위가 비슷한 두 종 사이에서는 니은이 일어날 수 있다. 니은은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면 포식과 피식의 관계가 되겠네요. 생태적 지위가 비슷하면 종간 경쟁, 디귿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니은은 포식과 피식 관계이기 때문에 옳지 않은 문장. 디귿, 경쟁 배타의 원리가 적용되는 것은 그쵸? 디귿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영양 단계에 따른 에너지 이동량을 상대값으로 나타냈고요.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이동하는 에너지의 양은 점점 줄어들고 있죠. 보기에 기역, 녹색 식물은 생산자다. 이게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 니은 녹색 식물은 생태계로부터 입사된 태양 에너지를 모두 이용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분을 이용하게 되는 거죠. 디귿, 사람이 녹색 식물을 식량으로 이용하면 다른 영양 단계를 이용하는 것보다 더 많은 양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 이게 옳은 문장이고요. 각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이동하는 에너지 양이 점점 점점 줄어들잖아요. 그렇다면 직접적으로 사람이 녹색 식물의 에너지를 이용을 한다면 각각의 영양 단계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에너지를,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그림은 어떤 식물 군집에서의 총 생산량, 순생산량, 생장량을 나는 이 식물 군집에서 천이의 진행에 따른 총 생산량과 순생산량의 변화를 나타냈고요.
A가 호흡량이 되는 거죠. B와 생장량을 합한 값이 순생산량. 그러면 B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고사, 낙엽, 피식량이 있겠네요. 기역, A는 분해자에게 전달되는 유기물의 양이다. 분해자에게 전달되는 유기물의 양은요, 고사나 낙엽, 그리고 이제 피식량의 이제 일부도 분해자로 전달될 수 있겠죠. 니은, 초식동물의 호흡량은 B에 해당한다. 초식동물은 예, 식물을 포식하게 되는 거죠. 그럼 식물 입장에서는 피식을 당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피식량의 일부의 에너지가 초식동물의 호흡에 이용되는 거죠. 그래서 초식동물의 호흡량은 B에 포함된다. 예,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디귿, 천이가 진행됨에 따라서 구간 일에서의 총 생산량분의 A는 증가한다. A가 호흡량이잖아요. 총 생산량은 어떤가요? 뭐, 뭐 총 생산량은 감소하는 경향을 약간은 보이긴 하지만 거의 일정하죠. 그리고 A는 호흡량. 호흡량은 총 생산량과 순생산량의 이 차이, 이 차이 값이 호흡량이 돼요. 호흡량은 어떻게 되나요? 점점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총 생산량은 거의 일정하고 호흡량은 증가하기 때문에 천이가 진행됨에 따라 구간 일에서의 총 생산량에 따른 호흡량은 증가한다라고 표현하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정답. 어떤 생태계에서 A, B, C, D의 에너지 양을 상대값으로 나타냈고요. 그리고 A, B, C, D는 각각 생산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삼 차 소비자가 되겠네요. B는 이 차 소비자다. 예, D가 생산자, C가 일 차, B가 이 차 소비자가 되는 거고, 에너지 효율은 전 단계의 에너지 총량분의 자신의 단계에서의 에너지 총량이 에너지 효율이 되는 거죠. 그러면 A는 전 단계가 십오, 그리고 자신의 단계가 삼, 그리고 C는 전 단계가 천, 그리고 자신의 단계가 백. 그러면 십오분의 삼 대 천분의 백이 되기 때문에 이십 대 십, 이 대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 이 대 일, 두 배이다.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 효율은 어떻게 되나요? 증가한다. 그러면 D에서 C로 갈 때가 아까 십 퍼센트였죠? 그리고 B에서 A로 갔을 때가 이십 퍼센트. 그러면 C에서 B로 갈 때는 천, 아, 백분의 십오 곱하기 백이니까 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십, 십오, 이십 이렇게 에너지 효율은 증가를 하고 있네요.
생태계에서의 탄소 순환 과정을 나타냈는데요. 가는 대기 중에 어, 이산화탄소가 식물과 조류로 들어오는 과정, 광합성이 되는 거고요. 나는 식물과 조류가 가지고 있는 이제 유기물이, 그러니까 유기물 속의 탄소가 먹이 사슬을 통해서 동물로 들어가는 과정을 나타낸 거죠. 그리고 다는 어, 생산자인 식물과 조류 그리고 소비자인 동물이 호흡 과정을 통해서 유기물 속에 들어있는 탄소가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로 배출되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기역, 가는 생산자에 의한 광합성 과정이다. 옳은 문장. 니은, 나에서 탄소는 무기물 형태가 아니라 유기물 형태로 이동하는 거고, 디귿, 다는 호흡을 통해 일어나는 과정이다. 정답은 기역과 디귿. 생태계에서 일어나는 질소 순환 과정 일부를 나타냈고요. A, B, C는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C가 생산자가 되는 거죠. B는 소비자, A는 분해자. 기역 과정은 대기 중 질소가 암모늄 이온으로 전환되는 과정. 질소 고정이 되는 거고, 질소 고정 세균에 의해서 일어나죠. 니은은 암모늄 이온이 질산 이온이 되는 과정, 질산화 과정이 되는 거고요. 질산화 과정은 질산화 세균에 의해서 일어나죠. 디귿은 탈 질산화 작용, 탈질산화 세균에 의해서 역시 일어나고요. 보기 기역, 세균과 곰팡이는 A에 속한다. 예. 분해자 A에 속하고요. 니은, C에서 질소 동화작용이 일어난다. 예. 식물 뿌리를 통해서 흡수한 암모늄이나 질산 이온을 가지고 핵산이나 단백질을 합성하죠. 그 과정 우리가 질소 동화작용이다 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디귿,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세균에 의해서 일어난다. 예, 질소 고정세균, 질산화 세균, 탈질산화 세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